오늘의 썰은 이제 과외에서 시작합니다. 저희가 과외 오면 가장 먼저 하는 게 뭐죠? 바로 단어 시험 보는 겁니다. 이제 심화반이든 심화반이 아니든 간에 무조건 가장 먼저 하는 게 요거였어요. 요거. 이번에도 뭐 난 다 맞고 동생은 또 틀리고 그랬죠. 동생이 이때 얘기만 하면 나한테 괜히 나쁜 놈이라는 게 아니야. <laughs> 진짜 나 이때는 죄다 맞고 동생은 나보다 열심히 하는데도 틀리니까 얘한테는 약간 트라우마 같았을 거야. 아무튼 간에 이걸 풀고 나서 동생은 단어 더 외우고 저는 그동안 다른 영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있던 와중에 과외쌤이 갑자기 뜬금없게 한마디를 하십니다. 있잖아 얘들아, 내가 한 일주일인가 한 2주일 후쯤에 과외를 그만둬야 할 것 같아. 그러시는 거야. 갑자기? 이게 되게 갑자기였던 게 심화반 나눠지고 나서 이제 한 달밖에 안 지났거든요. 우리 동네에서 가장 공부 잘하는 애들이 다닐 정도로 되게 인기 많은 과였어요. 인기가 많아갖고 인기 없어서 그만두는 것도 아닐 텐데 도대체 뭐 때문에 그만두나. 이번엔 오해가 아니었습니다. 저번처럼 0짱 때처럼 내가 무언가에 오해를 했다고 생각을 했거든. 이번에도 그냥 아, 내가 과외쌤에 대해서 뭔가 또 오해를 했다 이러고 넘어갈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 진짜로다가 과외쌤과의 안녕이었습니다. 왜냐? 과외쌤이 임신을 했대. 왜 나랑 헤어지면 다 임신이야? <laughs> 저번 쌤도 임신이었는데 이번 쌤도? 근데 대단한 게 뭐냐면은 임신 사실을 알고 나서 바로 끝난 것도 아니고 시험이 있잖아. 시험이 있으니까 최대한 우리를 챙겨주려고 자기가 한계가 들 때까지 버텼대. 그래갖고 하려다가 이제 좀 견디기도 힘들고 보기도 그럴 거 아니야. 신경 쓰일 거고. 그래서 아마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다 그러시고. 이게 정말 대단한 게 뭐냐면은 과외쌤이 항상 얘기하시던 게 있는데 자기가 남편보다 돈을 잘 번다고. <laughs> 아무튼 간에 헤어진다고 하니까 괜히 무언가 섭섭한 기분이 듭니다. 근데 이제 집에 와가지고 이제 어머니한테 사실을 알렸어요. 어머니, 그 저희 과외쌤이 그 1주인가 2주? 그 정도 지나고 나서면 이제 과외 그만하셔야 될 것 같다고 그러시던데요? 어머니 그 말 듣자마자 억장 한번 와르르 하더니 이번엔 또 무슨 짓을 한 거니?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. <laughs> 물론 우리가 과외 정착하기 전에 과외에서 몇 번이나 말아먹어가지고 과외에 정착하지 못하고 쫓겨난 역사가 있긴 하지만은 아무리 그래도 1년 넘게 잘 다니고 있었는데 의심을 하는 거는 좀 에바가 아닌가. 근데 솔직히 양심이 조금 찔린다 이 말이에요. 의심 받을 만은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솔직히 말해 들었습니다. 임신하셔서 그런 것 같다. 아니 저번 과외쌤도 임신 아니었니? 그쵸, 저번 과외쌤도 임신이었죠. 그래, 그 축하한다고 전해드리고 그때 왜 다 임신 저도 모르니까 그만하세요. <laughs> 아무튼간에 이렇게 헤어지자고 하니까 뭔가 아쉽잖아, 그지? 뭔가 이렇게 과외쌤을 그냥 보내준다? 그럼 나가 아니죠. 저는 정으로 똘똘 뭉친 사나이였습니다. 과외쌤한테 작별 인사 겸 파티 같은 거라도 하자 그러고 계획을 해서 동생하고 돈을 모아서 다음 과외 시간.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볼수록 더 빠만지네 하고 이제 노래 딱 부르면서 케이크를 딱 들고 왔어요. 아니 이게 웬 케이크를 왜 갖고 온 거야? 과외쌤 이제 곧 과외 그만둔다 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여태까지 저희 가르쳐주셔서 고맙다는 의미로 케이크 이렇게 준비해봤어요. 어때요 과외쌤? 아, 케이크 별로 안 먹는디. <laughs> 뭔가 왜 나는 항상 준비하는 것마다 이렇게 되냐. 아니 내가 뭐 사고를 치려고 그랬어요? 내가 뭐 나쁜 짓을 하려는 것도 아니고 나 그냥 순수하게 축하나 해드리려고 했는데 왜 나는 항상 할 때마다 뭔가 이렇게 해피 해피하고 밝게 흘러가는 적이 없는가. <laughs> 아니 그러면은 오늘은 하면서 이거 먹어라 그러면서 이거를 케이크를 잘라갖고 우리한테 나눠주셨어. 그래갖고 정작 본인은 안 드시고 자 그러면 이제 한 거 갖고 와봐, 수업 시작하자. 아니 이게 아닌데. 그래서 정작 선생님 드시라고 케이크를 사왔단 말이야. 선생님은 안 드시고 우리 둘끼리 먹었어요. <laughs> 근데 그건 좋았어요. 솔직히 선생님이 생각보다 안 기뻐한 거는 아 좀 그랬는데 수업 시간에 먹는 케이크 개꿀이야. 하지만 맛있죠? <laughs> 근데 아무튼 간에 이게 좀 마음에 걸리잖아. 다음날 이제 방에서 동생과 의논을 해봤습니다. 어떤 선물을 주는 게 선생님이 좋아할까? 둘끼리 머리를 싸매봤는데 나오는 아이디어가 별거 없어요. 뭐 남자 아이놈들이 하는 발상은 길게 못 가요. 그러니까 무드등은 오랜만에 그 사람을 부르기로 합니다. 예전에 영장과의 대결을 할 때 불렀던 사람이죠. 오랜만에 전 과외쌤을 찾아갑니다. 아니 근데 나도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어이없는 게 그 선생님이 물론 궁금한 거 있을 때마다 연락해 하면서 연락처를 주긴 했어. 그렇다고 진짜 부르는 새끼 나밖에 없을 거예요. <laughs> 아이 과외쌤 그래서 물어보려고 왔는데요. 그래 그 기왕 전화했으면 그냥 전화로 물어보지 뭔데 직접 만나서 그 얘기하자고 했니? 저희 지금 다니고 있는 과외쌤이 이제 곧 그만두신다 그래서요. 과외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 뭐가 좋을까요? 나는 안 줬잖아. 아. <laughs> 내가 보니까 이분은 안 드린 거야. 왜냐면 이분하고 너무 짧았어. 기간이 너무 짧아갖고 거기까지 생각이 안 든 거야. 초콜릿이라도 사드릴, 아 그냥 됐다. <laughs> 아, 나 같은 경우에는 그 과외 다녔던 얘가 나중에 와가지고 자기한테 편지를 줬다. 그래서 편지를 내 눈앞에서 읽어주는데 그거 듣고 막 울 뻔했다 그러는 거야. 그래, 편지를 써주자. 근데 문제는 남자애들 특 편지 쓰는 거 개싫어. <laughs> 내가 너희들한테 편지를 쓴다고 생각해봐. 그럼 나는 쓸 게 뭐 있냐면은 사랑하는 취객단에게 그동안 내 방송을 봐줘서 고마워. 앞으로도 잘 부탁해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했냐? 어머니한테 help를 요청합니다. 그래갖고 그냥 어머니가 말해주시는 그대로 썼어요. <laughs> 아니 솔직히 이게 감사인사 편지를 이렇게 써도 되냐 싶긴 한데, 아니 내가 방금 쓴 것처럼 쓸 순 없잖아. 아무튼간에 편지를 딱 준비를 했다. 다음 과외 시간에 편지를 들고 왔습니다. 이번에야말로 선생님을 감동해서 울리겠다라는 마음으로 왔어요. 편지를 한자 한자 읽어갔습니다. 뭐 선생님 그동안 우리를 가르쳐줘서 고맙네. 덕분에 성적이 많이 올랐네. 이제 선생님 덕에 나중에 훌륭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 같네.
그러면서 여러 가지 감동적인 문구가 적혀 있었어요. 근데 내가 적은 건 아니어서 정확히 기억이 안 나고요. <laughs> 그거 들으니까 선생님도 이제 감동 먹은 것처럼 가만히 바라보고 있더라고. 답지 않게 쑥스러워하시는 거야. 평소에는 되게 좀 털털하신 분이었거든. 아, 이건 됐다. 감동하셨다. 애들아, 다 했으면 책 펴라. <laughs> 보통 여기서 다음 대답이 애들아 고마워 아니야? 아, 이게 맞냐고! <laughs> 근데 이렇게 넘어갈 무드등이 아니죠. 아니 나는 진짜 이 선생님이 감동하는 모습이 너무 보고 싶었던 거야. 다음날 교실에 갑니다. 교무실에 가요. 학교에. 그 선생님과 닮은 가정선생님. 가정선생님은 이미지가 비슷하니까 뭔가 더 잘 알 거다라는 마음으로 와가지고 이제 가정쌤한테 물어봤습니다. 그거 네가 웬일로 나한테 왔냐? 가정쌤, 그게 혹시 예전에 뭐 제자들이 뭐 떠난다거나 그럴 때 뭔가 선물 같은 거 해주면 뭐가 제일 기뻤어요? 하니까 잠시 생각을 해보더니 모르겠다. 겪어본 적이 없어서. 무드등이 한 가지 잊고 있던 점, 가정선생님 슈퍼 엘리트였죠. 군인하고 있다가 애들 보고 우리나라의 미래가 어둡다는 이유 하나로 프리패스 코스 밟고 우리 학교를 직방으로 오신 선생님이었단 말이야. <laughs> 엘리트인데 그 경험은 없어! <laughs> 그래서 우리 3학년 담임쌤한테 왔습니다. 이제 쌤 혹시 예전에 가르쳤던 학생들이 주는 선물들 중에 뭐가 제일 기뻤냐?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그 선생님이 가르쳤던 학생이 한 명 있어. 그 학생이 나중에 좋은 대학에 들어갔거든. 아무튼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나서 선생님한테 오더니 그때 고마웠다면서 감사 인사를 하는 거야. 원래 걔가 말도 되게 안 듣고 공부 안 하려는 아이였거든. 근데 선생님이 어떻게 공부를 하게 만들어 놓으니까 고맙다고 오더라고. 그때가 제일 기뻤지 하는 거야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제가 할 선물이 생각이 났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음날 과외에 가요. 이날이 마지막 수업이었어. 아, 그래도 그 니들 말 더럽게 안 들었지만은 그래도 니들 가르치면서 재미는 있었다. 뭐 다음에도 더 잘 지내고 그럼 안녕. 그러면서 이러고 쿨하게 보내려고 하는 거야. 선생님, 제가 그동안 말 잘 안 들었지만은 선생님 만나기 전에는 저 영어 점수 80점까지 떨어졌던 거 선생님 만나고 나서부터는 90점에서 떨어진 적이 없어요. 학교에서 3등도 했고요. 제가 공부 같은 거 정말 싫어했던 학생이지만은 나중에 꼭 성공해서 좋은 대학교 들어가서 좋은 직장이라도 들어가서 다혜쌤 보러 올게요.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는 진짜 감동하셨어. 이게 진짜 통하더라고. 아니 뭐 오지 말고만 선생님 그런 오글거리는 거 싫어하니까 오지 마 그래. 정확히 이렇게 말하셨어. 오글거리는 거 싫어하니까 오지 말라고. 근데 되게 기분 좋아 보이셨어요. 너는 그냥 좋은 대학교 들어가. 선생님한테 올 필요는 없고 좋은 대학교 들어가서 잘 살았다 하면 돼. 선생님도 이제 엄마로서 살아야 되니까 갑자기 찾아오고 그러면 좀 그렇잖아. 그러니까 너희들끼리 잘 살아. 우리 이렇게 딱 안아주시는 거예요. 제가 와서 이렇게 딱 안아주고 이렇게 토닥토닥을 했어요. 이 토닥토닥이 너무 기억에 남아. 우리 안아갖고 양팔로 한 명씩 이렇게 토닥토닥 하고 나서 그러면 잘 가고 잘 살고 좋은 대학교 꼭 들어가고 선생님 이름 달고 대학교 좋은 데 못 가면 알지? 걱정 마세요 선생님. 제가 누구예요? 취무등이었습니다. <laughs> <laughs> 바로 개같이 놀아버리기. 과외 다니고 나서 일주일 정도 공부했거든. 일주일 지나가고부터 얄짤없이 그때부터 놀아버립니다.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 우리 부시님 딱 설명해지. 이 새끼들 이럴 줄 알았다. 일주일 동안 공부하는 것도 이상하다 싶었어. 뭐 이럴 줄 알았다 이런 식으로 딱 보시는 거야. 그래서 결과적으로 참다 못하신 저희 부모님은 저희를 데리고 다음 과외 선생님에게 가게 됩니다. 다음 만난 과외 선생님은 과연 어떤 분이셨고 어떤 일을 겪게 됐을까요? 하지만 그 이야기는 다음 썰에 계속되게 됩니다. To be continued.